안녕하세요. 역사는 history, history 이야기죠. 역사를 이야기로 풀어보는 이기환의 하이스토리 시간입니다. 며칠 전 경주 동궁과 월지에서 엄청난 유물이 출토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국립경주문화재연구소가 가로 3.6cm, 세로 1.17cm, 두께 0.04mm의 금판에 0.05mm 이하의 선으로 한 쌍의 새와 둥근 꽃무늬를 조밀하게 새긴 이른바 금빛 화조도의 출현을 알렸는데요. 이 기사의 일부는 이미 보도되었으니까요. 저는 이 극초정밀 유물이 어떻게 세상에 나왔는지, 그리고 동궁과 월지라는 유적이 어떤 유적인지 그 기막힌 스토리를 발굴해보고자 합니다. 2016년 11월이었습니다. 경주 동궁과 월지와 접한 동쪽 지역을 발굴 중이던 국립경주문화재연구소는 조사를 마무리 짓고 있었습니다. 그때 인부 중 한 사람이 연구소 조사원을 찾아와서 저기 흙 속에서 뭔가 반짝거리는 게 보인다 라고 알립니다. 경주문화재연구소 조사원이 인부가 지목한 통일신라시대 건물지의 계단 출입시설 부근을 살펴보았는데요. 과연 팥알 정도의 크기지만 반짝거리는 작은 물체가 구겨진 채 흙에 섞여 있었습니다. 그것은 금박이었습니다. 10여일이 지난 뒤에 또 다른 인부가 첫 번째 발견 지점에서 20m 떨어진 회랑 건물터에서 역시 반짝이는 물체를 발견하는데요. 그렇게 수습된 두 물체는 출토 상황을 기록으로 남기고 수장고에 들여다 놓았습니다. 그 수습 유물을 목록으로 작성하는 과정에서 놀랄만한 일이 벌어지는데요. 두 물체를 꺼내봤더니 문양의 패턴이 흡사했고 그것을 이어보니까 하나의 완성된 작품이었다는 것입니다. 확대경을 들이대고 봐야 할 만큼 턱없이 작은 크기인데 그것도 반 정도로 구겨져서 흙 속에 묻힌 채 발견되었는데요. 심지어는 20m 거리에서 나머지 반쪽까지 찾아냈으니까 가히 기적이라고 할 만합니다. 그걸 한 사람도 아니고 눈썰미가 좋은 두 사람의 인부가 찾아냈다는 것이 아닙니까? 연구소 측은 이 작은 금박을 완전체로 복원해냈는데요. 분석 결과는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무게가 0.3g 밖에 안되는 금박의 순도는 이른바 49, 즉 99.99%였습니다. 불순물이 0에 가까운 49의 정량기술을 통일신라 시대에 이미 확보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신라시대 금관 6점에 금 함유량이 80에서 89%, 즉 19에서 21K거든요. 끌이나 정으로 새긴 선의 굵기가 신비롭기까지 한데요. 사람의 머리카락 굵기인 0.08mm보다 얇은 0.05mm 이하인 것으로 분석되었거든요. 어떤 전문가는 컴퓨터로 도안한 그림을 레이저로 쏘는 방식이면 그게 가능할지는 잘 모르겠다라고 하면서 0.05mm 문양은 인간의 힘으로는 하기 어려울 것 같다라고 혀를 내둘렀습니다. 이 전문가는 고려시대 은도금 은잔의 문양을 보여주었는데요. 이 은잔은 5mm에 약 20선을 조각했는데 신라 금판은 5mm에 약 60선을 새겼다는군요.
예부터 우리나라 극초정밀 예술은 유명합니다. 청동기 시대 국보경은 선의 간격이 약 0.30mm, 선의 굵기가 약 0.22mm에 불과합니다. 자그만치 2300에서 2200년 전의 작품인데 말입니다. 익산 미륵사지 사리기 등 역사시대의 출토품 가운데도 0.1에서 0.3mm에 불과한 문양도 수두룩합니다. 그럼 금빛 화조도의 세부 문양을 한번 살펴볼까요? 넓은 금판에 문양을 새긴 뒤에 필요한 부분만 오려 사용했는데요. 꽃잎 문양을 배치한 뒤 좌우에 새를 마주보게 표현했습니다. 작은 금판에 다양한 문양을 새기다 보니까 아차 실수한 흔적도 보인다는데요. 워낙 작은 문양이라 실수를 그냥 두었어도 저 같은 사람의 눈에는 보이지도 않았을 텐데 1200년 전의 장인은 그런 오차조차 넘어갈 수 없다는 듯이 예술혼을 발휘하며 고친 겁니다. 왜 쌍조문과 둥근 꽃 모양을 새겼을까요? 쌍조문의 모티브는 서역과 동북아시아에서 확인됩니다. 3세기 사산조 페르시아에서 처음 확인되는 문양이고요. 주로 길상의 의미로 새기거나 그렸다라고 합니다. 국내에서는 막세와 같은 기와에서 주로 확인됩니다. 바탕에 새긴 꽃은 상상의 꽃잎 모양인 단화라고 하는 꽃인데요. 이런 꽃 모양도 국내에서 출토 사례가 제법 됩니다. 이 금빛 화조도는 어디에 쓰는 물건이었을까요? 금판에 구멍이 없는 것으로 봐서 어떤 기물에 붙인 마구리 장식물이었다 라는 추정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동궁과 월지가 어떤 유적인데 이런 극초정밀 유물이 나왔을까요? 웬만큼 나이를 먹은 이들에게 친숙한 유적 이름이 있죠. 그것이 안압지입니다. 삼국사기는 674년에 궁궐 안에 연못을 파고 산을 만들어서 화초를 심고 진귀한 새와 짐승을 길렀다라고만 했는데요. 조선의 지리서인 신증 동국 여지승람이 이 연못의 이름을 안압지라고 특정을 했습니다. 1960년대 후반까지도 안압지는 잡초만이 무성하게 자라고 가운데 물이 고여있는 그냥 전형적인 연못 같았습니다. 급기야 1974년 11월부터 경주고도 관광개발 10개년 사업의 일환으로 연못의 준설 작업이 시작되죠. 그러나 연못에서 의미 있는 유물이 출토되리라고는 상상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현장 인부들에게 유물이 나오면 신고해달라 라고 신신당부했는데 인부 가운데 몇몇이 막걸리 값도 안 주느냐 라고 하면서 경주사적관리사무소 조사원이 보는 자리에서 수습한 신라 토기를 깨트려 버렸다라는군요. 이렇게 되니까 그냥 방치할 수는 없었습니다. 즉시 준설공사가 중단되었고요. 1975년 3월부터 정식 발굴로 전환되었습니다. 연못과 주변 발굴은 그렇게 시작되었는데요. 깜짝 놀랄 만한 발굴 성과가 쏟아져 나왔죠.
연못은 3개의 섬, 입출수구 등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정교한 호안 석축 즉 돌로 쌓은 축대시설이 확인되었고요. 연못 주변 조사 결과 건물지가 총 31개 동이 조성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서쪽의 건물 5동은 연못의 축대시설과 연접해서 조성되었는데요. 아마 이 건물의 밑까지 찰랑찰랑 물이 차 있었을 겁니다. 연못 안팎에서 출토된 유물은 33,000여 점에 달했습니다. 그중 안압지 주변의 건물지에서 출토된 의봉 4년명 기와와 조로 2년명 전돌이 연대를 알 수 있는 중요한 표지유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삼국사기는 679년 즉 문무왕 19년에 동궁 즉 태자궁을 짓고 문의 이름을 정했다 라고 했거든요. 674년에 연못을 조성한 다음에 5년 만인 679년에 동궁을 세웠다라는 이야기죠. 또한 안압지 연못에서 출토된 동궁 즉 태자궁과 관련된 명문 유물들이 주목을 끌었는데요. 삼국사기에 822년 헌덕왕의 동생인 수종을 태자로 삼고 월지궁에 입궁시켰다라는 기록이 보이네요. 월지궁이 동궁이라는 이야기입니다. 674년에 조성된 연못은 679년에 세워진 동궁의 부속시설로 기능했고요. 그 이름이 월지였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 때문에 예부터 안압지로 흔히 알려졌던 사적의 명칭은 2011년부터 경주 동궁과 월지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출토 유물 중에 악고는 길이가 6m 그리고 너비가 1.2m에 달하는 거대한 나무배였습니다. 8명 정도가 주안쌍과 함께 타고 놀았을 놀이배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다양한 금동 판불 16구도 눈길을 끌었고요. 그러나 뭐니뭐니 해도 출토 유물 중 이목을 잡아끈 유물 2점이 있는데요. 그것이 주령구와 목재 난근이었습니다. 연못의 바닥 뻘층에서 확인된 주령구는 6개의 사각형과 8개의 육각형으로 된 14면체 주사위였는데요. 각 면에는 4자에서 5자의 글씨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술자리에서 주사위를 던져서 새겨진 글 내용에 따라 벌칙을 받았던 놀이기구가 분명했는데요. 통일신라시대판 복불복 게임이었다라는 거죠. 벌칙 가운데는 원샷으로 술 석잔 마시기, 스스로 노래 부르고 마시기, 술잔을 비우고 크게 웃기, 무반주 댄스, 야자타임, 임의로 신청곡 받아 노래 부르기 등도 있었는데요. 그리고 집단 코 때리기, 팔 구부려서 마시기, 얼굴 간지럼 태워도 참기, 더러워도 버리지 않기와 같은 짓궂은 벌칙도 있었습니다. 요즘 같으면 직장 내 괴롭힘으로 지탄을 받았겠죠. 역시 연못에서 확인된 목재 난근 두 점은 어떨까요? 망측한 유물이 왜 거기서 나왔을까요? 그런데 울산의 반구대 암각화 중에서 난근을 노출시킨 사람이 새겨져 있습니다. 남성 성기가 도드라지게 표현된 그런 신라 토기들도 더러 보입니다. 선사시대부터 생식 본능에 따른 자손 번영과 인간의 심벌이 자연을 지배한다라는 의미를 함축하고 있다라고 해석됩니다.
이 밖에도 월지에서는 다양한 용기와 숟가락, 금동제 가위, 목간 등에서 생활 유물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통일신라 시대 초창기에 궁궐의 생활상을 엿볼 수 있는 자료죠. 그리고 연못 발굴 후 30년이 지난 2007년부터 월지의 동쪽 지역에 대한 본격 조사가 시작되었고요. 그 결과 대형 건물군과 담장 등과 함께 다양한 유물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2017년에는 황룡사 광장으로 통하는 동문서를 확인했고요. 변기시설과 오물 배수시설까지 갖춘 수세식 화장실 유구도 찾아냈습니다. 그 무렵 그 옆 발굴장에서 금빛 화조도를 찾아낸 겁니다. 저는 이 순간에 한 가지 제안하고 싶습니다. 팥알만큼이나 작은 금빛 화조도를 찾아낸 두 분의 인부를 찾아내면 어떨까요? 그분들의 눈썰미가 없었던들 어쩔 뻔했습니까? 오늘도 잘 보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